중삼 때 판별식 배워 안 배워? 배워. 어, 중삼 때 배운다고. 자, 그럼 너네가 이제 근의 공식 잠깐 볼까? 어때 많이? 응. 자, 근의 공식 안에 루트 안에 잠깐 보자. 루트 안에 뭐가 들어가지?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가 들어가지, 그지? 자, 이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를 우리는 뭐라고 배웠지?
비절시.
판별식이라고 배웠어. 왜 얘가 판별식이 되는지 지금부터 설명할 건데, 자, 얘는 영어로 대문자 뭐 쓰지? D를 쓰지. 왜 D를 쓰는지 얘기해보자. 영어로 뭐라고 하지? Discriminant라고 하지. 판별식이라는 그 원래 영어 영어 영어로 뭐라 하니? 이걸 영어 막 동사형으로 동사형으로 바꿔봐. 이거 명사형이거든? 동사형으로 바꿔봐. 아, 이게 동사인가? 어? 이건 명사로 알고 있는데. 음. 이걸 동사형으로 바꾸면 어떻게 되니? 판별하다라는 동사형. 아, 이게 동사인가? <laughs> 헷갈리네. 음. 자, 어쨌든 이렇게 D로 시작하는 거야. D로 시작하는 형태라 해서 이걸 D라고 얘기하는데, 자, 이 판별식은 두 가지 형태가 있어. 짝수차 판별식과 그냥 방금 했던 일반 판별식이 있는데, 자, 판별식은 무조건 짝수차 판별식 따로 외워야 됩니다. 내가 근의 공식은 짝수차 외우지 말라고 했죠? 하지만 얘는 외워야 됩니다. 자, 여기 나오는 게 바로 짝수차 판별식 밑에 있어요. 자, 만약에 우리가 자, 여기서 얘, 즉 에이엑스제곱 플러스 이비엑스 플러스 씨는 영에 대해서, 자, 우리가 만약에 그냥 판별식을 쓰게 되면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는 이게 판별식 나오죠, 그죠? 자, 얘를 사로 나누겠습니다. 그래서 얘를 사로 나눈 게 이거예요. 그러면 뭐가 나와요? 유도한 거고요. 왜 짝수차 판별식을 사분의 D라고 쓰는지 알겠죠? 자, 그러면 너네가 알다시피 이 빼고 b제곱 마이너스 에이씨. 자, 근데 내가 짝수차 판별식은 반드시 외우라고 합니다. 이유는 나중에 너네가 알 거예요. 짝수차는 너네가 되게 많이 쓰일 뿐만 아니라 어, 되게 복잡한 형태일수록 짝수차 쓸 때 되게 편하게 풀 수 있는 문제들이 많기 때문에 짝수차는 무조건 쓰게끔 해야 돼요. 자, 근의 공식은 진짜 안 외워도 돼요. 짝수차. 하지만 판별식만큼은 분명하지만 꼭 하셔야 합니다. 알겠죠? 쓰셔야 돼요. 그래서 그냥 여기 짝수 나오면 나는 무조건 짝수차 씁니다. 왜냐? 해야지 너네가 익숙하니까. 자, 꼭 기억하시기 바라고요. 그렇다면 이제 판별식이 뭔지 알았습니다. 그러면 판별식이 어디 쓰냐? 자, 이게 중요하죠. 아, 판별식 배웠지만 이걸 어디 쓰냐? 자, 판별한다. 뭐를 판별할까요?
근의 형태를 판별합니다. 근의 형태. 중학교 때는 근의 개수를 판별한다고 하지만 이제는 근의 개수가 아니에요. 근의 형태를 판별합니다. 자, 근의 형태를 판별하는데 그 판별식 첫 번째 비제곱 마이너스 사이씨가 양수면 루트 안에 뭐가 들어가죠? 루트 안에 뭐가 들어간다요? 지금 판별식 비제곱 마이너스 사이씨가 들어가는데 얘가 만약에 뭐라면? 얘가 뭐라면? 자, 그럼 질문 던질게요. 얘가 양수면 실, 실근이야 아니면 허근이야?
실근.
그래서 왜 서로 다를까는 뭐 너네가 너무나 잘 알겠지만 루트 앞에 뭐가 있지? 콜마가 있기 때문이야. 그래서 플러스 하나 마이너스 하나 해서 두 개의 실근이 나온다. 자, 근데 만약에 얘가 영이야. 자, 플러스 영과 마이너스 영은 똑같니 다르니?
똑같아요.
똑같으면 두 개야 하나야?
하나.
근데 이것도 실근이야 아니면 허근이야? 그래서 중근인데 실근인 중근이 한다. 실근의 형태를 갖는 중근을 갖는다. 근데 중근이 결국에는 너네가 한 개로 치니 두 개로 치니?
하나.
한 개로 치는 거야. 하나야 하나. 어, 그 다음 마지막으로 얘가 만약에 음수가 나왔어. 자, 루트 안에 음수가 나온다? 어, 이제 우리는 알지. 무슨 수야? 허수. 허수야 허수. 루트 안에 음수 나오면 허수. 자, 허수가 나왔기 때문에 결국 플러스 하나 마이너스 하나. 그러면 서로 다른 몇 개의 허근?
두.
두 개의 허근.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건 그 두 허근이 어떤 허근이야?
켤레.
켤레인 상태인 허근인 거야. 알겠지? 자, 이렇게 해서 너네가 이제 이게 바로 이제 근의 판별하는 형태인 거지. 자, 판별식 D에 따라서 근의 형태가 이렇게 세 가지로 나뉜다. 자, 이때 이 두 가지를 우리가 뭐라고 하지? 서로 다른 두 실근, 중근. 합쳐서 실근이라고 해. 자, 실근을 가진 조건 물어본다면 그때 어떻게 대답할래? 둘 다 합쳐서 크거나 같다. 그래서 사실 너네가 기억할 건 세 개가 아닌 네 개를 기억해야 되는 거야. 알겠지? 자, 물어볼게. 혹시 궁금한 거 있어? 요것만. 자, 그럼 한번 읊어봐봐. 자, 서로 다른 두 실근 갖는다.
판별식이요.
D는 영보다 크다라고 얘기해줘. 중근을 갖는다.
D는 영.
서로 다른 두 허근을 갖는다.
D는 영보다 작다.
D도 얘기해줘. D는 영보다 작다. 자, 실근을 가져야 된다.
D는 영보다 크거나 같다.
허근을 갖는다.
D는 영보다 작다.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갖는다.
D는 영보다 크다.
그렇게 식 세워서 풀면 돼야, 그치? 어, 끝이야. 더 설명할 것도 없어. 자, 바로 문제 풀이 들어갈게.
자, 문제풀이 들어가 보자. 뭐 끝났어. 뭐 더 설명할 게 절대 없기 때문에 문제는 딱 세 문제거든요. 세 문제 바로 풀고, 자, 판별식 넘어가겠습니다. 일 번 문제. 자, 일 번 문제는 아유 방금 배웠던 거 바로 나오네요. 그죠? 아주 바로 나오네요. 자, 핵심적인 말, 어, 말에 밑줄 한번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연이가 먼저 일 번 핵심적인 말에 밑줄 한번 쳐보겠습니다. 뭐죠?
서로 다른 두 실근.
그렇죠. 서로 다른 두 실근. 그러면 아까 말했던 식 한번 말해줄래?
음, 영보다 크다?
D가 영보다 크다. 자, 짝수자 쓸 수 있으면 난 짝수자 쓴다고 했죠? 자, 짝수자 쓰는 연습해야 됩니다. 이를 빼고 나머지, 나머지가 몇이야? 이를 뺀 나머지. 이를 뺀 나머지라 하면 요 일을 얘기하는 거야, 알았니? 자, 일, 일의 제곱 일. 자, 마이너스 에이씨라는 건 얘하고 얘를 곱한 다음에 마이너스 분배한다 이거야. 뭐야? 마이너스 a 플러스 일. 얘 영보다 어떻다고? 자, 이쪽에 갈게. a는 이보다 작다. 그죠? 자, 다음 이 번 들어갑니다. 이 번은 주혁이가 핵심, 핵심적인 말에 밑줄 쳐볼게요.
서로 다른 두 허근.
서로 다른 두 허근은, 자, 그러면 판별식 D인데 짝수자 안 돼요. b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씨 영보다 어떻다?
작.
작다. 다 시킬 거야. 여기 다 있어 문제. 자, 구 마이너스 사 에이 마이너스 팔이 영보다 작다. 자, 사 에이는 일보다 크다. a는 사분의 일보다 크다. 자, 소정이 삼 번 핵심 밑줄.
아, 뒤가
응. 아니, 그건 푸는 방법이고. <laughs> 핵심의 밑줄. 응?
생략 시켜서
장기야? 어. 자, 그러면은 다른 친구 한번 해볼게. 아, 세아가 한번 해보자.
중근.
중근을 갖도록이지? 중근을 갖도록이 핵심. 맞아? 자, 그러면 판별식 D는 영이다.
영.
그렇지. 자, 판별식 D, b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씨 얘가 영이다. 자, K로 묶어주면 K, K 마이너스 십이는 영이 돼서 K는 영 또는 K는 십이가 되고, 자, 이때 K 값도 정하고 그때 근을 구하라는 건 중근도 구하라는 뜻이야. K가 영이면 x제곱은 영. 어휴, 영이네.
K가 십이면 x제곱 마이너스 십이 엑스 더하기 삼십육은 영, x 마이너스 육의 완전 제곱은 영이어서 육. 옆에다 이제 이런 거 써주면 사실 중학교 때는 써주지. 고등학교 때는 안 써주면 된다? 아니요, 이것도 써줘야 돼요. 자, 옆에다 중근이라고 꼭 써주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그래서 K가 영일 때 X는 영 중근, K가 십일 때 X는 육 중근. 됐어요? 자, 넘어갈게요. 이거는 세 개 한 번에 다 풀어요. 문제가 너무 쉬워서. 음. 자, 다음 이 번 준비할게요. 어, 근데 요 문제는 너네가 약간 뭔가, 어우, 딱 봐도 미정계수가 너무 많아. 그지? 어, 많으면 어때? 근데 여기는 함정이 하나가 있어. 함정이 하나 숨겨져 있어. 뭘까요? 함정. 이 함정을 꼭 생각하고 너네가 접근했으면 좋겠다. 먼저. 함정 얘기해봐. 안 어려우니까 내가 물어본 거지?
M이
M이.
X라고 했어.
M은 맞는데 M이
마이너스 이.
그렇지. M이 마이너스 이가 아니다. 되게 어렵지도 않은 거야. 근데 이거 생각 못한다, 학생들이. 자, 왜 M이 마이너스 이가 아닌지에 대한 설명 이해할 수 있니? 왜? 왠지 알아? 뭐라고 했는데?
저 먼저
이 차라는 건 최고차가 이 차 맞아? M이 마이너스이면 최고 이 차가 깨지지. 그래서 이런 거 너네 신경 써야 된다. 이거는 실수하는 거야. 이거 분명히 신경 안 쓰면 실수하는 거기 때문에. 근데 이것도 사실은 나는 실수라고 생각 안 해. 이것도 실력이야. 응. 알았지? 그래서 이것도 찾는 연습을 꼭 하셔야 되고. 자, 시작할게요. 이걸 꼭 기억하시고 시작하셔야 됩니다. 자, 일 번 들어가 볼게요. 일 번. 아예 얘는 밑줄 칠 필요도 없습니다. 그냥 나와 있으니까, 대놓고 얘기했으니까. 그죠? 송현이 일 번.
B가 영보다 크다.
다시. 구십구 점. 일 점 채워 다시. 맞는데 그것도 맞는데 내가 원하는 답으로 말해봐. 그것도 답이지만 또 다른 답이 있어. 내가 원하는 건 그거야.
아, 아, 사분의
힌트. 짝수차. 어, 그렇지. 그렇게 얘기죠. 사분의 D가 영보다 크다. 호민이 중근.
삼 아,
어? 영보다 크다? 어, 그치. 나 이거 잘못 적었지? <laughs> 하균이 서른한 적은.
사, 사 번의 D는 영보다 작다.
그렇지. 끝. 자, 그럼 얘들아, 여기 세 개가 다 똑같지 않니?
네.
그러면 이걸 또 할 때마다 다 구할 거야? 미리 구해놔. 미리 구해놓으면 좋잖아. 자, 이 빼면 m이지. 그 제곱.
알겠다.
자, 마이너스 에이씨. 자, 미리 깔끔하게 구해주면 이걸 계속 할 때마다 안 해도 되기 때문에 좋지. 자, 이거 전개한 거에 마이너스 분배하면 마이너스 m제곱 플러스 m 플러스 u. m 플러스 u. 그래서 정답은 너무 쉽지만 이렇게 하면 끝나는 거야. 너무 허무하지? 이렇게. 어, 끝이야. 그래서 m이 마이너스 육보다 크다, m이 마이너스 육이다, m이 마이너스 육보다 작다. 자, 정답이 다 나온 거지. 질문? 없지? 없지? 자, 여기까지는 솔직히 아무런 응용이 들어가지 않았어. 그냥 완전 기본이야. 이건 중학교 삼 학년도 풀 수 있어. 단지 허근은 모를 뿐이지. 자, 이제 이거의 응용 문제를 풀어볼 건데 이거는 이 두 문제 풀고 나서 풀자. 자, 할 수 있겠어? 좋아. 자, 그러면 확인, 변형, 확인, 변형. 자, 문제 한번 풀어보시길 바랍니다. 근데 솔직히 문제를 많이 풀 필요도 없을 것 같은데. 자, 이렇게 풀어보면 이백칠십사 번 풀고 이백칠십팔 번 풀어. 됐어. 이거 딱 두 개만 풀어. 음. 왜냐면 문제가 가-, 거기서 거기야. 어, 굳이 많이 풀 필요가 없어. 자, 딱 두 문제만 푸세요. 이백칠십사, 이백칠십팔. 자, 두 문제 빨리 풀고 넘어갑시다. 이백칠십사, 이백칠십팔. 이백칠십사, 이백칠십팔. 아, 잠깐만. 야, 내가 너네 이거 답말할 때 이거 왜 신경 안 썼냐, 내가? <laughs> 야, 내가 말해놓고 신경 안 쓴 거 참 웃기네. 자, 요거 답할 때 여기에 마이너스가 들어가, 안 들어가?
음.
여기
아, 들어가요.
들어가지? 근데 나 틀린 거야, 지금 벌써 이거. 이거 나도 틀리잖아, 지금, 그지? 이거는 마이너스가 들어가면 돼, 안 돼? 그래서 여기 장-, 정답을 어떻게 써야 돼? 마이너스 육보다 크고 마이너스 이보다 작다. 다시 또는 마이너스 이보다 크다 해서 중간에 마이너스 이가 비어버리게끔 해줘야 되는 거야. 알았지? 어, 이걸 주의해줘. 어. 아니, 그러면서 이백칠십칠 번도 풀어야겠다. 너네 지금 한번 실수한 거 했으니까 이백칠십칠 번도 풀어야겠어. 응. 세 문제 풀어봐, 세 문제.
이백칠십사, 이백칠십칠, 이백칠십팔. 지금 이 학년은 이제 곧 중간고사 본다. 옆에 강의실에서. 이 학년 열한 명. 아니, 열 명이구나. 열 명. 자, 그러면 일 분 뒤에 풀이합니다. 일 분 안에 마무리하시고 일 분 뒤에 한번 모르는 거 풀어보자.
일요일날 그 너네 열두 시 이후에 시간 다 되는 거지? 응? 십팔 일날 열두 시 이후에 딱 오십 분 시험 다 가능해? 문제 없니?
네.
어, 그럼 일요일날 끝나고 열두 시 시험 보고 가는 거야, 알았지? 그때는 공식 시험 안 볼게요. 알았죠? 예, 공식 시험은 또 남으면 또 기분 그렇잖아. 시험 보고 바로 갈 수 있게 해줄 테니까. 음.
시간 얼마나?
오십 분. 원래 학교 시험 오십 분 뭐. 똑같이 오십 분. <clears throat> 자, 질문 받아볼게요. 자, 질문.
칠십팔 번이요.
또.
칠십칠 번이랑 칠십사 번이요.
<laughs> 다네. 아니, 어렵나? 아니, 세 문제를 다 질문하면. 네, 알았어. 음. 자, 세 문제 다 풀어볼게요. 자, 이백칠십사 번부터 봅시다. 자, 이백칠십사 번 문제 보시면은, 자, 판별식인데 짝수차 판별식 미리 준비할게요. 자, 이를 뺀 케이 마이너스 일의 제곱 마이너스 에이씨, 대부분 a가 일이거든요. 그래서 요거에다 마이너스 붙이면 됩니다. 바로. 자, 전개하면은 케이제곱 마이너스 이 케이 플러스 일 마이너스 케이제곱 플러스 삼이 돼서요. 마이너스 이 케이 플러스 사가 판별식이 됩니다. 자, 근데 이거 갖고 이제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마이너스 이 케이 플러스 사 영보다 크다, 영이다, 영보다 작다. 자, 마이너스 이 케이는 마이너스 사, 케이는 이보다 작다. 얘는 이다. 얘는 이보다 크다. 정답 세 개 확인. 자, 이렇게 생각하면 너네가 이백칠십사 번하고 이백칠십칠 번 문제에 차이점이 없다고 생각할지 모르겠지만 아까 얘기했듯이 차이점 딱 하나입니다. 최고차 계수가 영이 아니어야 된다는 조건하에 a가 뭐가 아니다?
영.
영.
그 하나 차이가 답이 틀려버립니다. 그래서 이백칠십칠 번이 난이도가 훨씬 높은 겁니다. 자, 이백칠십칠 번은 자, 여기 똑같이 하는 건 맞는데 a가 영이 아니라는, 자, 이것 때문에 a가 영이 아니라는 전제 조건 깔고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a가 영이 아니다. 자, 그럼 판별식, 얘도 짝수차 판별식 쓸 거야. 이 빼고 이. 그 이를 자, 제곱한다. 사. 마이너스 에이씨. 어, 얘는 해야 되겠네.
둘을 곱하고 부호 바꿔주는 게 제일 좋아. 자, 끝. <clears throat> 마이너스 에이씨라는 게 에이씨 곱한 다음에 부호 바꾸는 거야. 그래서 곱하면 마이너스 A, 부호 바꿔서 플러스 A. 자, 사 플러스 에이가 짝수차 판별식이 맞고요. 자, 일 번 들어갑니다. 사 플러스 이에이가 영보다 크다. 이 번. 사 플러스 이에이가 영이다. 삼 번. 사 플러스 이에이가 영보다 작다. A는 마이너스 이보다 크다. A는 마이너스 이다. A는 마이너스 이보다 작다인데, 자, 여기 영이 들어가 안 들어가? 들어가요. 그래서 얘는 정답 말할 때 A는 마이너스 이보다 크고 영보다 작다 또는 A는 영보다 크다 해서 영이 빠지도록 반드시 쓰셔야 합니다.
잠시만.
다 됐어요? 자, 그럼 이백칠십팔 번 문제 하나 더 풀어볼게요.
그 이 번만 풀어주세요.
아, 이 번만요?
네.
일 번 괜찮니? 음. 자, 이 번은 하나만 딱 하면 될 것 같은데 중근만 너네가 얘기하면 될 것 같아. 자, m이 뭐가 아니지?
일,
자, 중근 갖는다. 짝수차 판별식 엔 마이너스 일의 완전제곱 마이너스 에이씨. 자, 얘가 영이다. 자, 이거 공통인수 엔 마이너스 일로 묶어줘. 묶고 묶고 나머지 엔 마이너스 일 하나 또 있고 마이너스 이엠 하나 있고. 자, 엔 마이너스 일에 마이너스 엠 마이너스 일은 영. 어차피 이거 이 차 방정식이니까 그냥 얘네들이 영이 되는 m만 조사하면 되는데, 하나는 뭐고?
일, 마이너스 일.
하나는 하지만 일이 아니라고 했지. 그래서 이거 두 개 쓰면 큰일 나는 거야. 자, 정답은 하나 마이너스 일. 됐어. 음. 자, 이제 하나만 더 풀고 잠깐 쉽시다. 어때? 이 차 방정식 좀 쉽지? 왠 줄 알아? 익숙함. 익숙함이 참 무서운 거야. 어. 자, 근데 아직까지는 쉽다. 그럼 어디서 너네가 조금씩 어렵냐면 근과 계수의 관계부터 어려워질 거야. 거기서부터는 중학교 것이 거의 없어, 없다 보니까 거기서 어려울 거예요. 자, 마지막 이제 마지막 삼 번 문제 준비. 자, 삼 번은 약간 이제 난이도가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두 문제 풀어줄 겁니다. 자, 두 문제 풀이해 줄 건데, 음, 자, 내가 물어볼 테니까 너네가 핵심만 말해줘요. 자, 이거 일 번, 이 번. 자, 시험에 다 잘 나오는 문제라는 걸 명심해 주시고요. 첫 번째, 말해봐. K 값에 관계없이.
네,
어, 그렇지. K에 대한 항등식. 자, 중근을 갖도록.
삼
잘했어. 먼저 뭐부터 해야 될까? 이 두 개를 다 써야 되는데 판별식을 먼저 쓸까? 항등식을 먼저 쓸까?
삼,
몇
삼십,
판별식. 맞아. 판별식이야. 자, 판별식 쓰고 나서 나온 결과에 항등식을 쓰는 거야. 자, 짝수차 판별식 쓰면 k 마이너스 a 완전제곱 마이너스 에이씨 이것이 영이 된다. 자, 이걸 이제 풀 때 이제 k에 대한 항등식이 적용이 되는 거야. 자, 풀어주게 되면은 k제곱 마이너스 이에이케이, k가 이제 뒤쪽으로 하는 게 좋아. a제곱 마이너스 k제곱 마이너스 a제곱 플러스 b 빼기 일은 영이 돼서, 자, k가 얘밖에 없거든. 그나마 깔끔하게 나온 거야. 원래 되게 복잡하게 나오거든. 자, k에 대한 항등식 맞니? K가 있는 얘가 뭐가 되고 k가 없는 얘도 뭐가 되면 영이 된다. 자, a는 영, b는 그래서 일. 자, 다음 이 번 문제 가볼게. 이거는 사실 너네가 중학교 과정에 있습니다. 중학교 과정에 있어서 사실은 처음 배우는 건 아닐 거예요. 자, 하나 물어볼게요. 자, 주목하시고 얘는 해가 뭐가 되죠?
X는 일.
자, 그럼 물어보겠습니다. 중근을 갖는 이 차 방정식의 형태는 완전제곱식 은영 아닙니까? 자, 그럼 난 이렇게 물어볼게요. 어떤 이 차식이 완전제곱식이 된다는 것은 얘가 는영이 있을 때 중근을 갖는 것과 똑같겠네요. 자, 그럼 내가 이렇게 물어보겠습니다. 이 차식이 완전제곱식이 된다? 무엇일까요?
중근.
그래, 중근은 중근인데 뭐를 쓰냐고요. 중근을 가질 때 쓰는 거 우리.
항등식.
아니 아니 중근을 가져. 중근은 중근을 가져.
사분의 D는
그렇죠. 판별식, 짝수차 판별식. 그냥 일반 판별식도 좋아요. 판별식은 영.
판별식은 영이에요. 그래서 이 차식이 완전 제곱식이 된다? 판별식은 영. 알겠죠? 이걸 또 완전 제곱식 하고 있으면 안 돼요. 그거는 이제 중학교에서 끝내야 돼요. 판별식은 영이어야 돼요. 알겠죠? 이유는 얘기했습니다, 방금. 자, 이렇게 돼야 결국 중근을 갖는다. 그럼 이게 지금 빠진 상태에서 이런 형태가 된다는 거잖아, 그지? 그러면 얘는 결과적으로 중근을 갖는다. 는 영을 붙이면 중근을 갖는다. 판별식 D는 제로. 자, 짝수자 쓸 수 있으니까 짝수자 판별식 케이 마이너스 일의 완전 제곱 마이너스 이 케이 제곱 마이너스 육 케이 플러스 사. 얘가 몇이라고요? 그렇지, 이렇게 하라는 거예요. 자, 케이제곱 마이너스 이 케이 플러스 일 마이너스 이 케이제곱 더하기 육 케이 마이너스 사가 영이 돼서 마이너스 케이제곱 플러스 사 케이 마이너스 삼은 영. 자, 마이너스 일 곱하시고, 자, 인수분해 하시면, 자, 케이 값은 뭐 또는 뭐?
삼.
자, 둘 다 답입니다. 자, 됐어요? 할 수 있겠습니까? 이 두 가지만 너네가 풀면 돼요. 왜? 이 두 가지가 시험에 정말 잘 나옵니다. 알겠죠? 내신 잘 나온 문제 중에 하나야. 그러니까 판별식을 낸다면 아까 같은 그런 문제는 너무 쉽잖아. 너무 쉽잖아. 예측 가능하잖아. 그러니까 변별력을 준다면 이 두 개가 시험에 나온다. 알았죠? 그 중에서도 얘가 정말 잘 나옵니다. 어, 얘가 진짜 잘 나와요. 어. 난 이렇게 강조했다는 거는 너네 반배치 나올 수 있다는 거야. 변배치 나올 수 있어, 충분히. 자, 밑에 확인 유제만 푸시면 될 것 같아요. 자, 확인 유제 이백팔십 번 푸시고 푼 사람은 잠깐 쉬십시오.